어우, 자동차 마을에 불이 났었나 봐요. 그리고 저 소방차가 프랭크처럼 생겼지만 색깔이 다른 색이에요. 오, 정말 프랭크예요. 그름이 많이 묻어서 못 알아봤어요. 네, 파티에 가야 한다고요? 그럼 빨리 탐의 세차장으로 가야 되겠네요. 서둘러요. 안녕하세요, 탐. 오늘 세차장이 열려있나요? 오, 다행이에요. 프랭크가 파티에 가야 하는데 불을 끄는 동안 이렇게 더러워졌어요. 프랭크를 세차해줄 수 있겠어요? 자, 빨리 시작하도록 해요. 물 분사기 준비됐죠, 프랭크? 시원한 물 분사기예요. 어우, 와우. 물 분사기로만은 그을음이 치워지지 않겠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탐. 비누로 하면 될 거예요. 조금 더 깨끗해 보이는데요, 프랭크. 하지만 그을음을 없애는 게 참 어렵네요. 걱정하지 마요. 탐이 프랭크가 깨끗하게 세차하고 파티에 갈 수 있게 꼭 해줄 거예요. 스펀지 준비됐어요, 프랭크? 오, 되고 있어요. 스펀지가 남은 그을음을 치워주고 있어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프랭크. 금방 갈 수 있을 거예요. 거기에 가만히 있어요, 프랭크. 탐이 드라이어를 켜줄 거예요.
파티에 가기 전에 잠깐 광택제 할 시간 있어요? 프랭크, 정말 좋아요. 참 반짝거리는데요. 그리고 탐이 더 해줄 게 있대요, 프랭크. <laughs> 좋아요. 나비 넥타이네요. 이제 정말 파티로 갈 준비가 된 거예요. 수고했어요, 탐. 탐의 세차장이 정말 최고예요. 즐겁게 파티해요, 프랭크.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두 분들. 뭐하고 있어요? 할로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우와, 저 달 좀 봐요. 오늘 밤 진짜 크네요. 어어, 프란시스 아기 호박을 찔렀어요. 괜찮아요, 프란시스 아기. 탐의 세차장으로 가면 탐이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탐. 탐 아기. 와, 정말 무서워 보여요. 그 호박들을 만들었어요? 괜찮아요, 프란시스 아기. 탐과 탐 아기예요. 프란시스 아기가 사고를 냈어요. 프란시스 아기를 깨끗하게 해줄 수 있어요? 농장에서 일하는 동안 가는 곳을 못 봐서 호박을 찌르게 됐어요. 아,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자, 플랫폼 위로 올라가요, 프란시스 아기.
걱정하지 마요, 프란시스 아기. 이 도구들은 호박을 조각할 때 이용하는 것들이에요. 먼저 해야 할 것은 호박들을 자르는 거예요. 탐 아기는 오른쪽 호박을 잘라요. 탐은 왼쪽. 알았죠? 어우, 탐 아기. 그것을 하는 게 아니었어요. 참 무서워 보이기는 한데요. 버리는 게 조금 안타깝네요. 와, 벌써 끝냈어요? 아직도 호박이 남아 묻혀 있어요. 호박은 참 끈적끈적하죠? 비누와 제트 세차가 필요하겠어요. 남은 호박은 거품이 씻어줄 수 있을 거예요. 이제는 제트 세차. 우와, 반짝반짝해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탐. 탐아기, 수고했어요. 왜 왔어요? 세차가 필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요.
고마워서 호박 파이를 가지고 왔어요. 참 친절하네요. 정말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프란시스. 안녕하세요, 플라비. 오늘은 뭐 하고 있어요? 오, 아기들에게 인공눈을 배달할 거예요. 정말 좋아하겠어요. 조심해요, 프란시스. 좀 미끄러워 보여요. 어떡해요? 괜찮아요? 인공눈에 덮여졌어요, 프란시스. 탐의 세차장으로 가보는 게 어때요? 좋은 생각이에요, 프란시스. 플라비가 세차장에 데려다 줄 수 있죠. 안녕하세요, 탐. 프란시스가 도움이 필요해요. 끈적한 인공눈에 덮여졌어요. 탐을 따라 들어가 봐요, 프란시스. 좋아요, 프란시스. 세차할 준비 됐어요? 우, 스페셜 크리스마스 세차 도구네요, 탐. 와, 프란시스. 거품이 정말 많아요. 탐, 프란시스가 이제 빛나지 않네요. 고쳐줄 수 있어요? 그건 뭐예요?
뭐죠, 톰? 오, 왁스예요. 그래서 프란시스의 색깔이 다시 돌아오고 있군요. 와, 프란시스, 새로운 지게차처럼 됐어요. 많이 수고했어요, 톰. 프란시스는 이제 다시 일하러 가야 해요. 그게 어디에서 날라왔죠, 톰? 누가 던지고 있는 걸까요, 톰? 오, 누군지 안다고요, 톰? 어디 가요? 오, 그래요. 찾았어요, 베이비 톰. 하하, 재밌게 놀도록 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두 분들. 참 좋은 겨울날이죠? 크리스마스 트리를 찾고 있어요? 아, 완벽한 크리스마스 트리를 찾고 있다고요? 오, 이건 어때요? 좋아요. 하지만 이 나무를 어떻게 가지고 가죠? 아, 좋은 생각이에요. 조심해요.
어떡해요? 쌤, 괜찮아요?
아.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지만 우리 탐의 세차장으로 가보는 게 좋겠어요.
Uh-huh.
안녕하세요, 탐. 안녕하세요, 베이비 탐. 와, 참 좋은 장식인데요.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제설차 쌤이 지금 세차하러 오고 있어요. 조금 특이한 장식 때문에요. 안녕하세요, 두 분. 참 타이밍 잘 맞춰왔네요. 탐이 세차장의 장식을 끝냈어요. 안으로 들어가 봐요, 쌤. 그럼 시작하죠. 먼저 해야 할 게 뭐예요, 탐? 탐, 지금은 선물을 열 시간이 아니에요. 쌤을 도와줘야죠. 알았어요. 그거를 먼저 열어야 한다고요. 물총이네요. 쿨이에요. <laughs> 재밌어요, 베이비 탐. 좋아요. 잎들은 다 떨어졌고 이제 수액을 씻어보죠. 밤이네요. 계획이 있어요, 탐? 아, 불 옆에 있으면 수액이 녹으면서 쌤에서 떨어질 거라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탐. 베이비 탐, 아빠는 프라이팬 안에 있는 밤을 보고 있어야 해요. 세차장 마지막 단계를 해줄 수 있어요?
다음이 뭐죠, 베이비 탐? 아, 크리스마스 목욕이요. 좋은 생각이에요. 좋아요, 샘. 크리스마스 준비를 위해 깨끗하게 씻어요. <laughs> 좋아하는 것 같네요. 그렇죠? 다 끝나면 탐과 베이비 탐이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봐요, 샘. 정말 빛나네요. 그러네요, 프랭크. 크리스마스 트리를 어떻게 구할 수 있죠? 벌써 이렇게 어둡게 됐어요. 샘, 탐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줄 수 있대요. 그러면 장식을 안 해도 되니까요. 아, 참 친절해요, 탐. 고마워요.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다음에 봐요.